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상민입니다. 오늘은 요즘 아주 핫한 아이템이더라고요. 송주 불냉면이 궁금해서 한번 저도 주문을 해봤어요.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딱 해놨는데 제가 요즘 속이 많이 쓰려가지고 지금 매운 걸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오늘은 송주불냉면에서 불을 뺀 송주 물냉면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같이 먹으려고 그 통삼겹도 준비했어요. 일단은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. 아! 헐, 대박. 진짜 맛있다. 면을 두 개 끓였더니 양이 어마어마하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육수가 기본적으로 되게 맛있네요. 아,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원래 냉면에는 고기가 빠지면 안 되는 법이죠. 여우. 요 녀석도 요즘에 아주 핫해서 샀는데 요 녀석은 제가 나중에 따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냉면에다가 열무김치 딱 올려서 크게. 와, 이 조합은 세상 말이 필요 없는 진짜 개꿀 조합입니다. 아, 제가 속이 좀 더 괜찮아서 요 불냉면 소스를 넣어서 먹으면 진짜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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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열무김치와 콜라보한 불냉 아니 송주 물냉면. 음, 진짜 행복해요. 너무 맛있어요. 요 송주 불냉면을 열 개 세트로 시켰는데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 그 요새 이걸 뭐라고 하지? 레토르트 식품? 아니, 아닌데. 간편 조리식품으로 나온 냉면 같은 경우에는 면들이 진짜 이렇게 잘 안 떨어지잖아요. 근데 얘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톡톡 하면 다 분해가 돼요. 그래서 삶았을 때 이렇게 달라붙는 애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음.
음, 역시 냉면은 열무김치하고 조합도 좋고 고기하고 조합은 진짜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사실 저는 냉면을 먹을 때 물냉면 혹은 비빔냉면 이렇게 따로 먹는 것보다 비빔냉면을 시켜서 비빔냉면에 물냉면 육수를 가득 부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원래 송주불냉면도 이렇게 주문하면 그렇게 먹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으로 먹지 못해서 조금 슬퍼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그게 비빔냉면에다가 물냉면 육수를 부어 먹는 맛이랑 물냉면에다가 다대기를 넣어 먹는 맛이랑 좀 달라요. 아닐 것 같죠? 진짜 다릅니다. 아, 아, 진짜 배부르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송주불냉면에서 불을 뺀 송주 물냉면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제 위가 낫는 대로 이 매운 양념장 소스를 꼭 넣어서 불냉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먹다 너무 매우면 제가 좋아하는 기호에 맞게 냉면 육수도 부어 먹고요. 제가 이 양념장 소스를 안 넣어 먹어봐서 불냉면이 진짜 얼마나 맛있고 강렬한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를 인터넷에서 샀는데 마트 가면은 똑같이 이렇게 봉지에서 포장되는 걸로 팔잖아요. 그거랑 가격 비교했을 때도 이게 조금 더 싼 것 같아요. 음. 물냉면으로 먹기에도 진짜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영상도 찍고 이렇게 맛있는 밥도 먹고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